네, 어, 산길을 타고, 고즈넉한 산길을 타고 이렇게 또, 어, 길을 나서고 있습니다. 아, 항상, 어, 겸양지덕의 마음을 지니고 감사한 마음과 행복한 마음을 늘 간직하고 살면은 우리는 그것이 바를 정자 바르게 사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 네. 음, 햇빛이, 어, 빛이 나면 그늘은, 어, 없어지고 또, 아, 그늘이 생기면 또 좀 쉬었다 가면 되고, 우리 인생살이도 그와 같이 음양의 조화에 의해 가지고 움직이니까 늘 감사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, 고난도 있고 아픔도 있고 슬픔도 있지만 그러한 것을 다 극복하고 헤쳐갈 수 있는 그런 저력과 에너지를 가진 민족이기 때문에 항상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지 않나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예, 어, 해무가 이렇게, 어, 또 짙어지고 있, 있으니까 나름 또 운치가 있네요. 주저리 주저리 또 얘기를 하고 또 짧게 또 영상을 또 하나 남겨봅니다. 여러분들도 항상 행복하고, 어, 밝고, 밝고 맑은, 밝고 맑은 마음을 늘 지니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영상은, 어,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예.